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흑마술과 백마술, black magic, 아니면 white magic이라고 그러죠. 근데 이 흑마술과 백마술에 대한 그 일반적인 오해가, 뭐 흑마술은 좋은 거, 아니 나쁜 거, 백마술은 좋은 거. 그러니까 검은 마술은 악마의 마술이고, 하얀 흰 백마술은 선한 천사의 마술이다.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술에 대해서 잘못된 일반적인 생각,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퍼져 있는데, 마술은 다 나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술을 즐기면 안 돼요. 마술, 그것이 어떤 종류의 마술이든 간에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보면 이제 세계적으로 뭐 유명한 마술사들이 있어요. 물론 다 트릭을 써요. 다 트릭을 쓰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 근데 그런 트릭을 쓰는 그 마술조차도 사실은 좋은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멀리 해야 되고, 그러나 진짜 마술이 있어요. 여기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흑마술, 백마술 이렇게 이제 구분하는 이유가, 이 흑마술이 보통 진짜 악한 어떤 초자연적인 힘에 의해서 마술을 한다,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사실 백마술이나 흑마술이나 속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진짜 이 마술, 정말 귀신과 악령의 도움을 받아서 병을 치료하거나 또 어떤 질병을, 그 다음에 어떤 증오를 퍼붓거나 어떤 보호를 하거나 위협을 하거나 주문을 걸거나 어떤 다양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마술의 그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. 뭐 마술의 역사도 수천 년이 돼요. 사도행전에서도 마술사가 회개한 것 나오죠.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도 복음을 듣고 보면은 그 마술 관련된 그 엄청나게 많은 책들을 불태우는 것도 나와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이 마술에 관련된 그 인류의 그 죄악은 굉장히 뿌리가 깊어요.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것이 뭐 흑마술이든 백마술이든 결국 그 배후에는 뭐가 있습니까? 마귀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마술은 굉장히 사실 무서운 거예요. 이 마술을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보통 어떤 그 마술, 묘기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마술을 그저 즐기는 그런 차원으로 알지만, 사실은 마술은 굉장히 그 마귀의 역사가 강합니다. 그래서 주술, 질병도 치료해요. 진짜 질병도 치료하고 저주도 하고, 그래서 막 꿈속에서 어떤 괴롭히기도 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꿈속에서도 괴롭히게 하고, 어떤 환각, 환청 이런 것도 마술을 통해서 다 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저주하는 것도 할 수 있어요.
아이티라든가 이런 부두교 같은 경우는 뭐 진짜 죽은 시체가 마치 좀비처럼 살아서 좀비같이 사람을 저주하고 그런 일들이 사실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람이 동물로 변하는, 또 동물이 사람으로 변하는 이런 마술도 있어요. 이런 걸 보통 흑마술이라고 하는데, 흑마술이든 백마술이든 마술은 무조건 나쁜 거예요. 그러니까 마술을 절대 그리스도인이 예전에 이제 해리포터 있어요. 해리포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이 마술에 대한 이 보편화가 이루어졌어요. 그 많은 그 책에 나오는 그 마술사의 이름, 마술 기법, 그걸 어린아이들이 달달달달 다 외우죠. 그게 다 귀신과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마술에 대해서는 일체 거기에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끌어들여서도 안 되고 보고 즐겨서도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왜? 그 마술의 배후에는 사단이 정말 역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마술 자체가 그냥 그렇게 우습게 보일 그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종류의 마술이든 멀리해야 됩니다.